세상의 모든 축구 이야기 풋볼 살롱입니다. 오늘은 축구토토 승무패 62회차에 들어온 스페인 라리가 경기 여름 이적시장 현황 정리로 인사를 드립니다. 지난 승무패 51회차에서 1등 적중자가 1명 독식이 나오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인터넷 구매 1,000원 픽이 1등 독식이 됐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굉장히 아쉽고 허탈한 부분이 있겠지만, 이렇듯 축구토토 승무패 같은 경우에는 천운까지 따라줘야 1등에 도달할 수 있는 만큼 풋볼살롱이 전해드리는 현미경 분석 내용과 자신의 행운 그리고 자신의 소신껏 구성한 최종픽으로 1등에 도전을 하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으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지난 51회차 같은 경우에는 풋볼살롱이 현미경 분석에서 말씀을 드렸던 AC 밀란 대 토리노 경기 무승부가 최대 이변 결과가 나왔고, 엘라스 베로나 대 나폴리 경기 역시 제가 이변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말씀을 드렸었기 때문에 이탈리아 세리에 A 이변 경기들을 다수 잡아냈다는 점에서 많은 풋볼살롱 구독자 여러분들의 적중에 보탬이 되어드린 것 같습니다. 이번 52회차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어리그와 스페인 라리가 경기들로 들어오기 때문에 이 스페인 라리가 여름 이적 시장 현황 정리를 통해서 알짜배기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프로토 2무 조합 적중 내역은 풋볼살롱이 지난 주말 풋볼살롱 멤버십 킹등급 회원분들에게 직접 조합 및 구매를 해서 공유를 드린 프로토 적중 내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풋볼살롱 유튜브 멤버십 킹등급으로 가입을 하시면 매 회차 풋볼살롱이 직접 조합 및 구매를 하는 양질의 프로토 2무, 3무, 다폴더 고배당 조합을 공유를 받으실 수 있고, 정배 주력 조합도 공유를 드리기 때문에 이 풋볼살롱 유튜브 멤버십 킹등급으로 가입을 하시면 양질의 프로토 조합픽을 공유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프로토 조합뿐만 아니라 축구토토 승무패에서도 압축 추가 조합픽을 드리기 때문에 하루에 299원만 투자를 하셔서 풋볼살롱 유튜브 멤버십 킹등급으로 가입을 하시면 프로토와 승무패 양질의 조합픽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프로토 92.2배 적중 내역은 풋볼살롱 멤버십 킹등급 전용 네이버 카페에서 활동을 하시는 JI 고수분께서 직접 조합 및 구매를 하신 다음에 카페에 공유를 하신 다음에 적중이 된 내역입니다. 이렇게 공유를 해 주셨고 양질의 조합픽을 네이버 카페 회원분들이 탑승을 하셔서 적중이 됐습니다.
이 풋볼살롱 멤버십 킹 등급으로 가입을 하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제야의 고수분들이 공유를 해주시는 양질의 프로토 조합픽, 특히나 축구뿐만 아니라 야구와 농구 조합 공유픽을 올려주고 계시기 때문에 풋볼살롱 멤버십 킹 등급으로 가입을 하시면 제야의 고수분들이 공유를 해주시는 양질의 프로토 승무패 조합픽도 추가적으로 받으실 수 있는 혜택이 있습니다. 풋볼살롱이 적극 추천을 드리는 토토부장 채널에서는 야구와 농구 시즌의 야구와 농구 분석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토토부장 채널 멤버십으로 가입을 하시면 야구와 농구에서 양질의 프로토 조합픽을 드리기 때문에 토토부장 채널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양질의 야구와 농구 분석으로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승무패 52회차에 들어온 스페인 라리가 여름 이적 시장 현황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첫 번째 경기는 5번 경기로 들어온 오사수나 대 마요르카 경기입니다. 이 오사수나 같은 경우에는 감독 교체가 있었습니다. 아라사테 감독이 팀을 떠나고 지난 시즌 초반에 알메리아를 이끌었었던 비센테 모레노 감독이 새롭게 부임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전술 변화 기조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오사수나 같은 경우에는 여름 주요 영입 현황을 보시면 공격수 사라고사 선수를 바이에른 뮌헨으로부터 임대 영입을 했습니다. 이 또한 공격형 미드필더 하비 마르티네즈 선수를 우에스카에서 데려오면서 공격적 보강에 성공을 했는데, 이적 현황을 보시면 핵심 중앙 수비수였던 다비드 가르시아 선수가 중동으로 떠났기 때문에 이 수비 공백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 라리가 같은 경우에는 이미 개막전 1라운드를 치렀는데 올 시즌 개막전 성적을 보시면 오사수나 같은 경우에는 승격팀 레가네스와의 홈경기에서 1대1 무승부에 그쳤기 때문에 상당히 아쉬웠던 개막전 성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감독 교체가 있었다는 점과 핵심 중앙 수비수 다비드 가르시아 선수의 이적 여파로 인해서 올 시즌 오사수나가 어떤 순위로 시즌을 마치게 될지 시즌 초반 행보가 귀추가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이 마요르카 같은 경우에도 감독 교체가 있었습니다. 제가 오사수나가 아라스테 감독이 원래 팀을 맡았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오사수나를 떠난 아라사테 감독이 새롭게 마요르카 감독으로 부임을 했기 때문에 이 아라사테 감독 같은 경우에는 친정팀 오사수나를 상대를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마요르카 같은 경우에는 여름 이적 시장 현황을 살펴보면 굉장히 많은 선수들을 영입을 하고 있고 핵심 측면 수비수인 요한 모이카 선수를 비아레알에서 영입을 했습니다. 또한 측면 공격수인 아사노 타쿠마 선수를 독일 분데스리가 보훔으로부터 계약이 만료가 됐기 때문에 자유계약으로 데려왔고, 측면 수비수 마테우 모레이 선수 역시 도르트문트에서 자유계약으로 영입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이적료를 들이지 않고 자유계약으로 알짜배기 영입을 성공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주전 골키퍼였던 라이코비치 선수가 중동으로 이적이 됐기 때문에 마요르카 역시 골문이 다소 헐거워질 가능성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라운드 개막전에서 지난 시즌 우승팀이었던 레알 마드리드와의 홈경기를 치렀는데 이 마요르카가 1대1 무승부로 상당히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아라사테 감독 부임 이후에 치른 경기가 레알 마드리드와의 경기였고 그 경기에서 1대1 무승부를 거둔 마요르카이기 때문에 상당히 다부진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는 이번 시즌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또한 레알 마드리드를 상대로 마요르카의 주포 공격수인 이 장신 공격수 무리키 선수가 헤딩 뚝배기로 득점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이번 시즌 초반부터 마요르카 특유의 고공 공격, 특히나 장신 공격수 무리키 선수의 맞박이 굉장히 빛을 발할 수 있는 시즌이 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굉장히 무승부 투표율이 높을 것 같은데 어쨌든 지난 시즌까지 오사수나를 이끌었었던 아라사테 감독이 마요르카 감독이 됐고 그 누구보다 오사수나 선수들을 잘 알고 있는 아라사테 감독이 부임을 한 마요르카이기 때문에 마요르카가 1라운드에서 레알 마드리드와의 홈경기 1대1 무승부를 거뒀다는 점에서 승격팀 레가네스와 1대1 무승부에 그친 오사수나보다는 개막전 스타트 자체는 마요르카가 좀 더 수월하게 했다는 점을 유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경기는 7번 경기로 들어온 바르셀로나 대 빌바오의 경기입니다. 이 바르셀로나 같은 경우에는 사비 감독이 팀을 떠나고 한지 플릭 감독이 부임을 했습니다. 이 개막전 경기에서 난적 발렌시아 원정을 떠나서 2대1로 승리를 거둔 바르셀로나이기 때문에 이 한지 플릭 감독이 나름대로 수월한 스타트를 끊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여름 영입 현황을 보시면 공격형 미드필더 다니 올모 선수를 라이프치히로부터 영입을 했기 때문에 이 공격 쪽 보강이 어느 정도 이루어졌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2선 공격을 책임졌었던 일카이 귄도안 선수 같은 경우에는 임대 계약이 만료가 되면서 이 또다시 맨시티로 자유계약 이적이 됐기 때문에 이 귄도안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 맨시티 친정팀으로 다시 돌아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측면 수비수 칸셀로 역시 임대 계약이 만료가 됐기 때문에 현재 맨시티로 복귀가 된 상황이라는 점에서 이 바르셀로나 같은 경우에는 많은 선수들을 영입을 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감독이 교체가 됐다는 점, 그리고 유로 2024 스페인 우승을 이끌었었던 다니 올모 선수를 영입을 했다는 점을 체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빌바오 같은 경우에는 측면 공격수 알바로 잘로 선수를 브라가에서 영입을 했습니다. 이 빌바오의 측면 공격 에이스라고 볼 수 있는 니코 윌리엄스 선수가 유로 2024 스페인 대표팀의 유니폼을 입고 우승을 이끌었기 때문에 이 최근에 니코 윌리엄스 선수의 이적설이 상당히 대두가 되고 있는데, 어쨌든 아직까지는 니코 윌리엄스 선수가 팀 잔류 쪽으로 가닥을 잡았고 측면 공격수 잘로 선수까지 영입을 했기 때문에 이 빌바오의 측면 공격 depth가 조금은 늘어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다만 빌바오의 주장까지 맡았었던 베테랑 공격형 미드필더 무니아인 선수가 팀을 떠났고, 이 베테랑 공격수 라울 가르시아 선수 같은 경우에는 현역 은퇴를 선언을 했기 때문에 이 빌바오를 대표했었던 두 베테랑 자원이 팀을 떠난 것은 다소 아쉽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빌바오 같은 경우에는 1라운드 개막전 헤타페와의 홈경기에서 1대1 무승부에 그쳤기 때문에 이번 바르셀로나 원정이 상당히 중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빌바오 같은 경우에는 라리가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상당히 강팀을 위협할 수 있는 다크호스 팀이고, 최근에 바르셀로나 상대로도 빌바오가 굉장히 끈적한 경기를 많이 연출을 했었기 때문에 제 아무리 바르셀로나의 홈경기라고 할지라도 이 빌바오가 굉장히 난적 면모를 보여줄 가능성은 충분히 있는 매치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8번 경기로 들어온 헤타페 대 라요의 경기입니다. 이 헤타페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활발한 이적 시장을 보내고 있습니다. 중앙 수비수 후안 베로칼 선수를 에이바르에서 데려왔고, 이 골키퍼 레타체크 선수도 영입을 했습니다. 이 측면 공격수 페데리코 곤잘레스 선수를 레알 마드리드 유스에서 데려왔고, 이 측면 수비수 디에고 리코 선수를 소시에다드로부터 완전 영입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지난 시즌 헤타페의 핵심 공격 자원이었던 그린우드 같은 경우에는 다시 팀에 복귀가 돼서 마르세유로 이적이 됐고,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 본머스로 임대 이적이 됐었던 공격수 에네스 위날 선수 역시 완전 이적이 됐기 때문에 헤타페 같은 경우에는 공격 쪽에 누수가 꽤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중앙 수비수인 알바레스 선수가 중동으로 이적이 됐고, 베테랑 공격수 제이미 마타 같은 경우에는 자유계약으로 라스팔마스로 떠났기 때문에 지난 시즌 장신 옵션을 더해줬었던 장신 공격수 후안미 라타샤까지 임대 복귀가 됐다는 점에서 헤타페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공격 자원이 다소 부족할 수 있는 이번 시즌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다만 그래도 개막전 빌바오 원정에서는 1대1 무승부 나쁘지 않은 스타트를 끊었기 때문에 헤타페도 출발 자체는 나쁘지가 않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라요 같은 경우에도 스타트가 굉장히 좋습니다. 개막전 성적 소시에다드 원정을 떠나서 2대1 깜짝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이 라요가 굉장히 좋은 스타트를 끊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름 이적 시장 현황을 살펴드리면 중앙 수비수 펠라요 페르난데스 선수를 이 바르셀로나 유소년 팀으로부터 자유계약 영입을 했고, 중앙 미드필더 페드로 디아즈 선수 역시 보르도 출신인데 자유계약으로 영입을 했습니다. 이 그라나다 출신의 수비형 미드필더 굼바우는 임대로 데려왔고, 측면 공격수 엠바르바 역시 알메리아로부터 임대 영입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라요 역시 많은 이적료를 쓸 수 없기 때문에 주로 계약이 만료가 된 선수들을 자유계약으로 데려오거나 지난 시즌 2부 리그로 강등이 된 팀들로부터 임대로 싸게 선수들을 영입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팀의 베테랑 공격수였던 팔카오 선수가 이적이 됐고, 골키퍼 디미트리예프스키 역시 발렌시아로 자유계약 이적이 됐기 때문에 이 베테랑 자원들이 팀을 떠난 것은 다소 아쉬울 수 있는 라요이지만, 어쨌든 1라운드 개막전에서 강호 소시에다드 원정 2대1 승리를 거둔 라요이기 때문에 양팀 모두 빌바오 원정, 소시에다드라는 라리가를 대표하는 강팀들 원정 경기에서 개막전 승점을 챙겼다는 점에서 이 경기 역시 굉장히 팽팽한 구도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경기는 9번 경기로 들어온 승격팀 에스파뇰 대 소시에다드의 경기입니다. 양팀 모두 개막전에서 패배를 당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에스파뇰 같은 경우에는 공격수 카르도나 선수를 아우크스부르크로부터 임대 영입을 했습니다. 측면 수비수 알바로 테에로 선수 역시 에이바르와 계약이 만료가 되기 때문에 자유계약으로 데려왔고, 수비형 미드필더인 알렉스 크랄 선수를 우니온 베를린으로부터 임대 영입을 했습니다. 또한 토트넘의 유망주 공격수인 벨리스 선수를 임대 영입을 했고, AS 로마로부터 쿰불라라는 중앙 수비수를 임대 영입을 했기 때문에 측면 수비수 카를로스 로메로까지 비아레알에서 임대로 데려왔다는 점에서 에스파뇰 역시 예산이 넉넉하지 않기 때문에 이 자유계약이나 혹은 임대 영입으로 선수단을 보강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시즌 레알 마드리드로 임대 이적이 됐었던 공격수 호셀루가 완전 이적을 통해서 팀을 떠났고, 측면 수비수 오스카 힐 선수와 공격수 브레이스 웨이트 역시 팀을 떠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올 시즌 1라운드 개막전에서 승격팀 동지인 바야돌리드 원정에서 0대1로 패배를 당한 에스파뇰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반드시 승점 획득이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소시에다드 역시 개막전 홈경기에서 충격적인 라요에게 1대2 패배를 당했기 때문에 이번 에스파뇰 원정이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 있는 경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소시에다드 같은 경우에는 중앙 미드필더 루카 수시치 선수를 영입을 했는데 핵심 중앙 미드필더인 미켈 메리노 선수가 아스날 이적이 임박이 되기 때문에 이 수시치 선수가 메리노 선수의 공백을 얼마만큼 메워줄 수 있을지가 이번 시즌 농사에 굉장히 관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측면 수비수 세르히오 고메즈 선수를 맨시티에서 데려왔고 측면 수비 하비 로페즈까지 알라베스에서 영입을 했기 때문에 이 소시에다드 같은 경우에는 측면 수비 depth를 늘리는 데 주력을 했습니다. 다만 소시에다드 같은 경우에는 이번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서 전력 누수가 상당히 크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팀의 핵심 중앙 수비수였던 르 노르망 선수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로 이적이 됐기 때문에 중앙 수비가 상당히 아쉬울 수 있고 측면 수비수 디에고 리코가 헤타페로 완전 이적, 그리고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핵심 중앙 미드필더인 미켈 메리노 선수 역시 아스날 이적이 임박이 됐기 때문에 이 소시에다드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시즌보다 확실히 중앙 수비와 중앙 미드필더 쪽에 아쉬움이 있을 수 있는 시즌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양팀 모두 개막전에서 패배를 당했다는 점과 특히나 소시에다드 같은 경우에는 핵심 수비수와 미드필더가 모두 이적이 됐다는 점에서 굉장히 어려운 시즌을 보낼 수도 있는 이번 2024-25 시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12번 경기로 들어온 레가네스 대 라스팔마스의 경기입니다. 이 레가네스 같은 경우에는 승격팀인데 굉장히 많은 선수들을 영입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공격수 미켈 델라푸엔테 선수를 알라베스에서 영입을 했고, 측면 공격수 후안 크루즈 역시 베티스에서 영입을 했습니다. 측면 수비수 프란케사 선수를 영입을 했고, 공격형 미드필더인 로베르토 로페즈 선수를 자유계약으로 소시에다드에서 데려왔습니다. 베테랑 골키퍼 드미트로비치를 자유계약으로 영입을 했고, 공격형 미드필더 오스카 로드리게스 역시 FA로 영입을 했습니다. 수비형 미드필더 타피아 선수 역시 자유계약으로 영입을 했기 때문에 레가네스 역시 알짜배기 영입을 자유계약 혹은 임대를 통해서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골키퍼 디에고 콘데 선수가 비아레알로 이적이 됐고 측면 수비수 미라몬 선수가 팀을 떠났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 레가네스 같은 경우에는 개막전에서 오사수나 원정 1대1 무승부를 거뒀기 때문에 나름대로 이 순탄한 시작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라스팔마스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시즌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안정적으로 잔류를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측면 공격수 마빈 박 선수를 레알 마드리드 유소년팀으로부터 영입을 했고, 측면 공격수 마누 푸스터 선수를 영입을 했습니다. 이 베테랑 골키퍼 실레센 선수를 네이메헌에서 영입을 했고, 베테랑 공격수 제이미 마타 선수가 헤타페와 계약이 만료가 됐기 때문에 자유계약으로 영입을 했습니다. 이 중앙 수비수 맥케나 선수 역시 노팅엄 포레스트 출신인데 자유계약으로 영입을 했고, 베테랑 측면 공격수 야누자이 역시 임대 영입, 프리미어리그 셰필드 경험이 있는 공격수 맥버니 선수 역시 셰필드와 계약이 만료가 됐기 때문에 FA 자유계약으로 영입을 했습니다. 이번 시즌 라스팔마스 같은 경우에는 여름 이적 시장 특징이 자유계약으로 데려왔지만 이 빅리그 경험이 있는 그래도 우리가 한 번쯤 이름을 들어봤을 법한 선수들을 알짜배기로 자유계약 영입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나름대로 성공적인 이적 시장을 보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핵심 중앙 수비수였던 코코 선수가 토리노로 이적이 됐고, 측면 수비수 아라우오 같은 경우에는 임대 복귀가 됐기 때문에 이 수비 쪽에서는 다소 아쉬움이 있을 수 있는 라스팔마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그래도 나름대로 알짜배기 영입을 했다는 점, 개막전 세비야와의 홈경기에서도 2대2 무승부로 나쁘지 않은 경기력을 보여줬다는 점에서 이 라스팔마스 역시 굉장히 좋은 시즌을 보낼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라스팔마스 같은 경우에는 감독이 교체가 됐는데 루이스 카리온 델가도 감독이 새롭게 부임을 했기 때문에 지난 시즌만큼 라스팔마스가 점유율을 높게 가져가면서 점유 축구를 할 것인가는 조금 더 경기 양상을 지켜봐야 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경기는 13번 경기로 들어오는 알라베스 대 베티스의 경기입니다. 알라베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활발한 이적 시작을 보냈습니다. 측면 공격수 코네츠니 선수를 영입을 했고, 측면 수비수 노보아 선수를 라이프치히로부터 영입을 했습니다. 에이바르 출신의 측면 공격수 스토이치코프 선수를 영입을 했고, 빌바오 출신의 공격수 비알리브레 선수를 영입을 했기 때문에 이 공격 쪽에 보강이 이루어지고 있는 이 알라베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측면 공격수 루카 로메로라는 유망주 공격 자원 역시 AC 밀란으로부터 임대 영입을 했기 때문에 나름대로 영입 숫자는 상당히 많은데, 다만 알라베스가 아쉬운 것은 지난 시즌 핵심적인 역할을 했었던 선수들이 대거 팀을 떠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공격수 사무 오모로디온 선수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로 임대 복귀가 됐기 때문에 이 최전방에서 묵직한 한 방을 보여줄 수 있는 이 최전방 스트라이커가 부족할 수 있는 알라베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지난 시즌 주전 수비수로 활약을 했었던 라파 마린까지 임대 복귀가 됐기 때문에 알라베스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시즌에 핵심적인 역할을 했었던 선수들이 조금은 이탈이 된 점은 아쉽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개막전에서 셀타비고 원정에서 1대2로 패배를 당한 알라베스이기 때문에 이번 시즌 역시 알라베스가 특유의 홈발을 보여줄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이 베티스 같은 경우에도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서 득보다는 실이 조금 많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먼저 수비형 미드필더 마르코 로카 선수를 완전 영입을 했고, 측면 수비수 페라오 선수를 사우스햄튼에서 데려온 것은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중앙 수비수 디에고 요렌테 선수를 리즈에서 영입을 하면서 주로 수비 쪽에 보강이 된 베티스이고, 나폴리 출신의 중앙 수비수 나탕 선수까지 임대 영입을 했기 때문에 수비 쪽의 depth는 그래도 어느 정도 채웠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문제는 공격 쪽 보강이 시원치가 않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베티스 같은 경우에는 최전방 스트라이커인 윌리안 호세 선수가 팀을 떠났고, 지난 시즌 베티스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던 2선 측면 공격 자원인 아요세 페레즈까지 비아레알로 이적이 됐기 때문에 이 공격 쪽에서 상당히 아쉬움이 있는 베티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다른 공격수인 이글레시아스 선수까지 셀타비고로 임대 이적이 됐기 때문에 이 베티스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수비와 미들 쪽은 나쁘지가 않지만 최전방 스트라이커 쪽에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이번 시즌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핵심 중앙 수비수였던 페첼라 선수가 리버플레이트로 이적이 됐고, 수비형 미드필더 귀도 로드리게스 역시 계약이 만료가 되면서 웨스트햄으로 떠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베테랑 골키퍼 브라보와도 계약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브라보 역시 이 팀을 떠났다는 점에서 이 베티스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 굉장히 어려울 수 있는 시즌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어쨌든 지로나와의 개막전 홈경기에서는 1대1 무승부로 나름대로 선방을 했기 때문에 베티스 같은 경우에는 최전방 공격수가 어떻게 보강이 되는지가 상당히 관건으로 보이고, 현재 베티스 같은 경우에는 도르트문트의 젊은 유망주 공격수인 무코코 선수 영입을 추진 중이기 때문에 만약에 무코코 선수가 최전방에 영입이 된다면 그래도 어느 정도 이번 시즌 지탱을 해나갈 수 있는 공격진이 꾸려질 것으로 생각이 되지만, 베티스가 무코코 선수의 영입까지 불발이 된다면 베티스는 최전방 공격 쪽에서 실마리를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지가 상당히 관건일 수 있는 이번 시즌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 경기는 14번 경기로 들어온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대 지로나의 경기입니다. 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준척급 영입에 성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공격수 훌리안 알바레즈 선수를 맨시티에서 데려왔고, 이 미드필더 코너 갤러거 선수를 첼시에서 영입을 했습니다. 또한 지난 시즌 소시에다드의 핵심 중앙 수비수였던 르 노르망 선수까지 영입을 하면서 수비까지 보강을 했고, 지난 시즌 비아레알에서 굉장히 많은 득점을 했었던 공격수 세를로트까지 영입을 했기 때문에 이 공수에 걸쳐서 핵심 자원들을 대거 영입을 하고 있는 이 아틀레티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주앙 펠릭스 선수가 첼시로 떠났고, 이 베테랑 공격수 알바로 모라타가 AC 밀란으로 이적이 됐다는 점, 멤피스 데파이 선수가 계약 만료가 된 것은 아쉽다고 볼 수 있겠지만 실보다는 확실히 득이 많은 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여름 이적 시장 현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비아레알 원정 개막전 떠나서 2대2 무승부에 그친 아틀레티코이기 때문에 이 아틀레티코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 우승 경쟁을 펼치기 위해서는 이 지난 시즌에도 아틀레티코가 홈과 원정에서의 성적과 경기력 차이가 굉장히 심했기 때문에 이번 시즌 홈과 원정에서의 기복을 얼마만큼 줄일 수 있느냐가 관건으로 보여집니다. 어쨌든 훌리안 알바레즈 그리고 세를로트라는 걸출한 공격수와 수비수 르 노르망과 미드필더 코너 갤러거까지 영입을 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여름 이적 시장 현황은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대로 지로나 같은 경우에는 라리가에서 굉장히 여름 이적 시장에서 실이 많은 팀으로 생각이 되는데, 먼저 지로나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시즌 스페인 라리가 득점왕을 차지를 했었던 핵심 공격수인 도브비크 선수가 AS 로마로 이적이 됐습니다. 또한 지로나의 본체라고 할 수 있는 핵심 플레이메이커이자 중앙 미드필더였던 알레이시 가르시아 선수 같은 경우에는 레버쿠젠으로 이적이 됐기 때문에 이 지로나 같은 경우에는 공격 쪽에서 상당히 전력 누수가 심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핵심 측면 공격수 사비뉴 선수가 맨시티로 이적이 됐고, 지난 시즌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던 측면 수비수 얀쿠토 선수와 중앙 수비수 에릭 가르시아까지 모두 임대 복귀가 됐기 때문에 지난 시즌 지로나의 돌풍을 일으켰었던 핵심 자원들이 대거 팀을 떠났다는 점에서 지로나가 지난 시즌만큼의 돌풍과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을지는 굉장히 의문이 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올 시즌 1라운드 개막전 베티스 원정에서는 나름대로 1대1 무승부를 거두면서 여전히 다부진 경기력을 보여준 지로나이지만 어쨌든 여름 이적 시장 현황을 보시면 핵심 자원들이 대거 이탈이 됐다는 점에서 지로나가 지난 시즌만큼의 공격력, 특히나 득점력을 보여줄 수 있을지는 다소 지켜봐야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물론 지로나도 영입을 하고 있습니다. 브라가 출신의 공격수 아벨 루이즈 선수를 영입을 했고 맨유 출신의 공격형 미드필더 반더비크 선수를 영입을 했습니다. 또한 스코틀랜드 에버딘 출신의 공격수 미오브스키를 영입을 했고 스파르타 프라하 출신의 중앙수비수 크레이치 선수를 영입을 했습니다. 토트넘 출신의 측면 공격수 브라이언 힐 선수를 임대로 데려왔고 수비형 미드필더 로메우 선수 역시 바르셀로나로부터 임대 영입을 했기 때문에 나름대로 영입에 성공을 한 지로나이지만 어쨌든 지난 시즌 지로나의 돌풍을 일으켰었던 핵심 에이스 자원들이 대거 빠져나갔다는 점에서 지난 시즌만큼의 센세이셔널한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을지는 다소 의문이 들 수 있는 이 지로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승무패 52회차에 들어온 스페인 라리가 경기들 여름 이적시장 현황 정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금요일 현미경 분석을 통해서 프리미어리그 7경기와 라리가 7경기 총 14경기 경기력 분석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풋볼살롱 채널에 크나큰 힘이 됩니다. 구독 버튼 옆에 종 모양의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그 누구보다 빠르게 양질의 축구 승무패 프로토 관련 분석 컨텐츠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풋볼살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